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 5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랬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면은, 그러므로라는 건 결론이고 그 앞에 뭔가 얘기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앞에 얘기한 게 어디에 나오냐면 30절입니다. 30절. 네. 32절에 바로 받아서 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말하자면 30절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예, 우리가 지난번에 28, 29절 읽고 31, 32절 읽었죠. 예, 그래서 그냥 더러운 말을 하지 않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한 말을 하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 도둑질을 하지 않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선한 일을 너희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 31절에 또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 비방하는 것 이런 거 다 버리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는 것까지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네. 5장 1절에 그러므로 이 결론이 30절에 나오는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가 인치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악에서 소극적인 데 머물러 있지 말고 적극적인 선까지 나가라. 그러면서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 이게 결론인데요. 2절에 보니까 좀 더 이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 그리스도를 본받는 생활이 어디까지 가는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적극적인 악에서 소극적인 악으로, 소극적인 선으로, 그리고 적극적인 선으로 나가라. 그런데 그것은 어떤 행동이냐면 5장 1절에 나오는 것처럼 사랑을 받는 자녀다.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근데 그 하나님을 본받는 자녀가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2절인 거예요. 2절. 자, 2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셨다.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러니까 결국 그리스도에게까지 나가는 것. 네. 이게 뭡니까? 뭐냐면 2장 마지막에 나오는 이 부분이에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 로마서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로마서 12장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에베소서와 로마서는 둘 다 이 사도 바울이 쓴 글이죠. 그죠? 예. 자, 로마서 12장 1, 2절 볼게요. 로마서 12장 1절만 봐도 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까 5장 2절로 돌아오시면 로마서 12장 1절과 5장 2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장 2절에 보시니까 뭐라고 했어요? 그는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자기를 드리셨다 그랬죠. 맞죠? 로마서 12장 1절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랬죠. 맞죠? 그러니까 로마서 2장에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이 말과 로마서 12장 1절에 나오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로 드리셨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로 드리라 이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러면 우리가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는 건 또 뭡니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복잡한 것 같은데 안 복잡해요. 적극적인 악에서 소극적인 악으로, 그리고 소극적인 선으로. 소극적인 선과 소극적인 악은 딱 붙어 있습니다. 그게 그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적극적인 선으로 나가라. 근데 그것은 무슨 행동이다? 하나님을 본받는 행동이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행동이다. 근데 그 그리스도를 본받는 행동은 뭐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동이다. 거룩한 산제물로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라. 근데 거룩한 산제물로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건 구체적으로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누가복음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이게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07페이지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결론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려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된다. 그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는 건 뭐냐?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왜요? 아까 에베소서 5장 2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 이번에는 누가복음 9장 23절을 이렇게 손으로 표시해 두시고 에베소서 5장 2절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눈에 뭐가 보여야 돼요. 에베소서 5장 2절과 누가복음 9장 23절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십시오. 뭐가 보이십니까? <laughs> 에베소서 5장 2절의 어떤 부분과 누가복음 9장 23절의 어떤 부분이 보이십니까?
예.
보이세요? 어떤 부분이 보이십니까?
자신을 버리사.
그렇죠. 자신을 버리사. 누가복음 9장 23절에는 그 뭐라고 나와 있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결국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생활, 우리 몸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생활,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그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정욕을 부인하고 자기 안에 있는 더러운 생각을 날마다 부인하는 거예요. 부인하는 거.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나는 아직까지 육체의 사람이고 사실은 아직까지 나는 죄투성이 인간인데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날마다 이걸 부인한다, 부인한다, 부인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고 있다. 왜 자기가 죽고 있는 거예요? 죽어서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나의 정욕이 올라온다. 근데 그걸 죽인다. 나는 날마다 내 욕심이 올라온다. 근데 그걸 죽인다. 우리 집사님들도 사실은 새벽에 일어나셔가지고 이 밤에 일을 하시고 하는데 새벽에 일어나셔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게 쉽지 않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 아닙니까? 일어나가지고 아 힘들다. <laughs> 일어나가지고 아 좀 더 누워있을까? 아 그래도 또 나를 기다리는 또 목사님이 나를 기다리는 또 함께 믿음의 동역자가 있고 아 또 내가 안 갈 수 있나 또 이래가지고 일어나고 서로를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이러면서 자기를 부인하면서 날마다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항상 주님 안에서 나의 욕심, 나의 정욕, 나의 죄성, 나의 안타까운 마음, 이기적인 마음 이런 것들을 부인하면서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 자신을 죽이고. 제가 예전에 우리 집사님들께 말씀드렸던 것도 내가 그거거든요. 결국 저는 그런 생각으로 말씀드렸던 거고, 제가 무슨 말씀드렸냐면 집사님들하고 제 생각이 혹시나 부딪히게 될 때 저는 진짜 그러기 힘든 사람이지만 제 생각을 포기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이 교회를 생각하고 또 우리 모두가 서로 함께 믿음의 동역자를 생각하면서 정말 그러기 힘들지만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죽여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해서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